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시다시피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세상이 지금 혼란한 가운데 있고, 특히 교육계에서도 초유의 사태로 모든 학교에서 재택 수업을 하라고 하는 이런 교육부의 지시가 내려와서 사실 이 강좌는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 강좌이고, 또 저 자신도 한 번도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마 온라인 수업을 들어본 사람도 있겠지만 아마 처음인 사람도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지금 어수선한 이런 사회 현상 속에 있지만은 마음을 또 긍정적인 마음으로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소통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2주차의 수업으로 사실 이번 수업의 2주차의 이런 목표는 여러분에게 철학을 오리엔테이션 하는 것이고, 특히 오늘날 과학기술이 발달한 현대 사회 속에서 4차 산업혁명이라고까지 일컬어지는 이런 기술이 발달한 오늘날의 과학기술 문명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학이 필요한가? 왜 오늘날에도 이런 기술사회 속에서도 철학이 필요한지에 대한 여러분에게 성찰을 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이번 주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특히 잘 알다시피 인공지능 연구가 오늘날 가장 첨단의 과학기술의 테마로서 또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그 과학에 있어서의 마음 연구라는 이 주제와 관련해서 여러분에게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이제 첫 번째 과제로 제시했던 것이 바로 이런 인공지능 로봇 데이빗, 그리고 실제 아이인 마틴이 등장하고 있는 이 AI라는 영화인데, 여러분이 이 영화를 한번 보시길 바라고, 여기에 관련해서 이제 과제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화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직접 보기를 전제로 해서, 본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생략을 하고, 내용은 여러분 스스로가 이제 영화를 보고 나서 첫 번째 과제인 데이빗과 마틴의 차이점에 관한 얘기이 무엇일지를 한번 여러분이 살펴보고, 특히 기계와 인간이 어떻게 구별될 수 있는지, 그 구별의 기준이 뭘까, 데이빗과 마틴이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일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 오늘 그 강의는 단지 이제 두 번째 주제, 과학이 오늘날 현대 과학이 인간의 마음을 어떻게 연구하고 있고 그 대표적인 특징 그리고 그 한계점이 뭘까에 대한 주제에 포커스를 맞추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질문이 의도하는 것은 오늘날 과학이 이제 기술을 통해서 응용됨을 통해서 기술로 응용됨을 통해서 과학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제 과학의 성과는 모든 기계 기술 문명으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연구도 결국 하나의 이제 인공지능을 장착한 로봇을 통해서 그 성과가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것인데, 그렇다면 오늘날 인공지능 로봇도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결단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 자, 이런 성찰을 여러분 스스로가 해봤으면 좋겠고, 이러한 성찰에 앞서서 오늘날 현대 과학기술은 인간의 마음을 어떻게 연구하고 인간의 마음에 대해 접근하고 있는가 하는 문제를 여러분에게 크게 세 가지 입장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여기서 요약을 하고 여러분이 한번 그 문제점이 뭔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입장은 크게 우리가 과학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자연과학과 또 사회과학과 우리가 그 자연과학을 응용한 공학, 이렇게 세 분야로 나눠봤을 때 일단 자연과학의 가장 그 정점에는 이제 의학이 있죠. 그 자연과학의 꽃은 의학이고, 가장 우수한 또 수재들이 모이는 곳이 이제 의대고, 그래서 자, 의학, 자연과학의 꽃인 의학 분야에서 특히 인간의 정신을 다룬다고 할 수 있는 의학은 물론 이제 정신과 신경생리학이나 정신과 치료가 있지만은, 분야가 있지만은, 자, 이런 분야의 기본적인 그 세계관은 뭐냐면 동일론이라고 일컬어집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하면 인간의 마음을 곧 물리적으로 접근 가능한 뇌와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과학의 입장, 그 사회과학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심리학 분야를 보게 되면 행동주의라는 유파가 있는데, 입장이 있는데, 이 행동주의 입장을 간단히 설명하면 인간의 마음을 무엇으로 환원해서 이해하냐면 어떤 환경적인 자극에, 외부의 자극에 반응하는 인간 몸의 행동, 신체의 행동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환원해서 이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곧 신체의 행동으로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입장. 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날 응용과학이라고 할 수 있는 공학 분야, 특히 이제 가장 오늘날 대두되고 있는 것이 컴퓨터 공학인데, 자, 이런 컴퓨터 공학에서 인간의 마음을 연구하는 입장, 우리가 기능주의라고 이제 일컬어지는데, 간단히 이해하자면 이 컴퓨터 공학에서의 인간 마음에 대한 이해는 인간의 마음을 곧 어떤 입력된 정보, 인포메이션에 대한 그 출력, 아웃풋으로서의 출력, 그 인풋과 출력 사이에, 인풋과 아웃풋 사이에 어떤 연관관계, 즉 그게 이제 어떤 계산으로 이루어지겠죠, 컴퓨터는. 그래서 이런 연산 과정 또는 계산 과정을 바로 인간의 마음의 기능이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 마음도 컴퓨터의 소프트웨어와 같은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것이 크게 이제 오늘날 과학의 입장, 자연과학, 특히 그 분야에서도 의학, 그 중에서도 사회과학 중에서도 이제 심리학, 그리고 공학, 그 중에서도 컴퓨터 공학, 이 세 가지 분야의 과학이 각각 자, 뭐 그 다음에 행동주의 같은 경우, 자, 행동주의는 아까도 말했지만 오늘날 사회과학인 심리학의 하나의 유파인데, 이 입장은 아까도 말했지만 인간의 마음의 문제를 환경의 자극에 반응하는 인간 신체의 행동으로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환원해 설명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압정에 발이 찔린 인간의 마음의 고통이라는 것을 야! 또는 아! 라고 하는, 그래서 발을 잡고 뒹구는 이런 행동으로 번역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AI라는 영화를 보면 초반에 여자 로봇이 나오죠. 근데 그 여자 로봇에게 과학자가 사랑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랬을 때 그 여자 로봇의 대답이 사랑이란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사랑이란 곧 눈이 커지고 동공이 커지고 호흡이 가빠지고 체온이 올라가는, 자, 이런 인간 몸의 현상, 몸의 어떤 행동, 양태, 자, 이런 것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자, 이것이 바로 그 행동주의의 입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행동주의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사랑에 대한 정의가 바로 그렇게 인간의 몸으로 설명한다는 거죠. 동공이 커지고 호흡이 가빠지고 뭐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체온이 상승한다라는 식의. 그러나 여기에 대한 반론은 여러 가지 반론이 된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마음속에 감각질이라고 할 수 있는 고유한 어떤 이런 의식의 질적인 어떤 성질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있다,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예를 들면 고통이라는 것도 아주 나의 내밀한 질적인 어떤 의식인데, 이런 고통이라는 감각에 대해서 아까도 이제 또 하나의 예를, 그 유사한 예가 나왔는데, 환상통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다리를 잃었는데도 발가락이 가려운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고통의 그런 느낌을. 근데 발은 없는데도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다. 자, 이것은 인간의 의식이 신체와 1대1 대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따라서 행동으로 모든 것이 설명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하나의 반례가 된다.
또 인간의 어떤 고도의 의식작용, 추리 능력이라든지 논리적인, 또 어떤 자각, 자기 의식과 같은 어떤 고도의 인간의 어떤 정신 능력을 아주 이런 말초적인 행동, 뭐, 아! 라고 하는 뭐 단발마 같은 뭐 비명소리라든지 또는 뭐 표정의 변화라든지 심장 박동의 변화라든지 체온의 변화와 같은 상승과 같은, 자, 이런 말초적인 어떤 인간의 행동 양태를 가지고서 모든 것을 환원해서 설명한다는 것은 어렵다. 자, 그런 문제점을 제기할 수 있겠고요. 기능주의. 자, 마지막으로 기능주의는 아까 말했지만 컴퓨터 공학의 입장이라고 그랬죠. AI를 연구하는 것 같은. 자, 오늘 최첨단의 과학의 입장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이 컴퓨터의 소프트웨어의 기능으로 인간의 마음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능주의는. 그래서 인간의 몸이 컴퓨터의 하드웨어라고 한다면 인간의 마음은 컴퓨터의 소프트웨어와도 같다. 자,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인데, 여기에 대한 반론은 이 컴퓨터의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래밍, 0과 1의 조합으로 계산된 연산 체계죠. 자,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프로그램은 그러나 그것은 아까도 말했지만 정말 0과 1이라는 단순한 연산작용이고 계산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진 체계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인간의 마음의 어떤 깊은 인간 마음의 작용이나 또 마음속에 인간이 느끼거나 또는 생각하거나 또 의욕하거나 희망하는 이 인간의 고유한 인간의 어떤 깊은 인간적인 의미를 의식이 갖고 있는 저 심층이라든지 또 고차적인 인간 의식의 인간적 의미를, 깊은 의미와 이런 것들을 이 단순한 0과 1의 조합으로 이루어지는 이 계산작용인 소프트웨어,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같은 작용의 기능에 의해서 자, 인간의 깊은 의미를 다, 마음속의 깊은 의미를 다 이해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우리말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우리말 속담이 있는데, 자, 이런 속담이 잘 대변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능주의에 대한 비판 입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다음 시간에 아마 또 하나의 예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 여러분 지금 교재가 없어서 내가 이제 여러분에게 참고 자료나 자료 그 메뉴에 보면 이제 참고 자료가 있겠고 이런데, 거기다가 또 올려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이 그 교재를 지금 구입하거나 이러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그 교재 앞부분 일부분이라도 여러분이 학습할 수 있는 내용을 교재와 관련한 내용을 HWP 파일로라도 해서 여러분에게 뭐 제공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는. 자, 그 교재를 여러분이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오늘 그 여기 존 설의 중국어방 사고 실험, 이게 뭔 얘기인지 여러분이 모르기 때문에 그 교재에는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음 주에라도 이것은 좀 참조를 해서 여러분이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지금은 이 문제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